제주반도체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장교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제주반도체 보기 전에 일단 먼저 뉴스 보셔서 아시겠지만 산불 피해가 큽니다. 경상도권의 산불 피해가 닷새째 이어지고 있어서 지방의 뭐 가족분들 혹은 지방에 계신 분들, 친지 지인분들 계신다면 진짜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요. 행여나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직접적인 피해가 없는지 너무 걱정되고요. 전국적으로 진짜 소나기라도 크게 큰 비가 한번 내렸으면 좋겠네요. 자, 그 힘을 얻어서, 기원의 힘을 얻어서 제주반도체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지금 현재 이 제주반도체가 오 점 육칠 퍼센트 빠진 만 사천삼백십 원 위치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거래대금은 한 지금 팔십억 정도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 나오고 있죠. 어, 어느 정도 섹터가 다 빠졌어요. 장이 좀 많이 안 좋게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도대체 어떻게 나와 있는지 먼저 보도록 할 거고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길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음, 좋아요는 딱 한 번만 더 눌러주세요. 네, 단 일 초밖에 안 걸리잖아요. 아시겠죠? 그러시니까 일단 먼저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시고요. 현재 일단 갭하락으로 출발했어요. 일 점 팔오 퍼센트. 그쵸? 좀 상황이 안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밑으로 저가가 오 점 이칠 퍼센트, 지금 오 점 팔 퍼센트까지 들어갔습니다. 몽똥으로 장대 음봉으로 떨어졌어요. 갭하락으로 들어갔다. 자, 분봉으로 놓고 보면은 여기를 보면 갭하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만큼 갭이 있어서 하락으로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갭으로 하락으로 떨어졌다라고 하면 어차피 다시 한 번 더 올라와야 되는데 오늘은 꾹꾹 눌러주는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제주반도체에 대한 문제가 있거나 악재가 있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음. 다 빠졌어요, 여러분들. 그쵸? 지금 우리가 봤을 때 뭐 한미반도체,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는 살짝 올랐어요. 뭐 따로 반도체뿐만 아니라 뭐 에스엔에프에이 반도체라든지 뭐 지금 현재 그 후성이라든지 뭐 다른 스튜디오 요런 것들 하나가 뭐 어떻게 제대로 올라가 있는 우리 섹터들이 없다라는 거 이쪽에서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이 지금 굉장히 어려운 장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락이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부분인데 우리가 이 제주반도체를 볼 때 제주반도체만을 보면 안 된다라는 거 꼭 좀 기억하시고 미국장 역시 굉장히 많이 흔들렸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 섹터가 지금 기술주가 다 빠져내려왔죠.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을 놓고 봤을 때는 싹 다 빨간색이죠. 그쵸? 혼조세가 굉장히 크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마이너스가 빨간색이에요. 미국장은. <clears throat> 그래서 다 하락이 되어 있는 거다.
계속해서 전체적인 우하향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지금 변동성 없이 계속 쭉쭉 하락하는 제가 정말 싫어하는 그런 게 나왔습니다. 나스닥도 마찬가지고 보시면 볼까요? 자, 일단 우리가 증권을 놓게 되면 해외 증시가 이렇게 놓으면 다 한꺼번에 나옵니다. 다 이렇게 하락이 들어가 있는 가운데 지금 빅텍 기준으로 해서 좀 하락이 많이 나왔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변동성 지표를 보면 다시 십칠까지 그리고 십팔 점 오까지 또 올라왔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주식장 자체가 좀 많이 빠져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지금 단순하게 제주반도체가 끝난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데 끝난 건 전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깨고 내려가는 상황이고 이 나스닥 뭐 할 거 없이 싹 다 내려가고 있는 거고 지금 제주반도체가 외국인 보유에 대해서 어느 정도 빠지고 있는 부분들까지 같이 확인을 할 수 있으면서 여기에서 다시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기금이 지금 삼월 이십일, 이십, 십구일부터 삼월 십구, 이십, 이십일일, 이십이일 연기금이 계속해서 사고 있었죠. 이 물량들을 아직 다 빼가지 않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뭐다? 얘네들이 뭐 바보, 바보도 아니고 요즘에 좀 연기금이 좀 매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주반도체뿐만 아니라 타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 기타 법인이랑 지금 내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도 제주반도체 쪽으로 집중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장이 어려울 때는 우리는 어떤 쪽으로 쳐다를 봐야 되느냐? 일단 먼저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들 정말 많으실 것 같아요. 특히나 현재 이 제주반도체 평단가를 확인을 해보면 대부분 이 만 팔천 원 선에 들어가 있어요. 자, 과거의 차트를 놓고 봤을 때 이때부터 저 텐버거가 일어났던 이때 재작년 삼월 시월 아니 사, 재작년 이십삼 년도 시월 달부터 이십사 년도 이월 달까지 쭉 치고 올라갔었던 이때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는 갤럭시 에스 이십사로 인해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로 해서 스타트는 아니었습니다. 자, 여기 물론 여기 처음 시작은 딥시크 쪽으로 해서 먼저 시작이 들어갔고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라는 최초의 도전으로 인해서 기대감과 한입어서 쭉 올라갔었죠. 그만큼 일 년이라는 시간, 긴 시간 동안에 어느 정도 주가를 유지를 해주면서 하락이 들어갔다. 여기에서는 횡보 구간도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어느 정도 내가 정리를 하고 나왔어야 됐다라는 거죠. 제가 그때 이만 삼천 원 손절가를 그때 드렸었어요. 이 이만 삼천 원 손절가를 사월 달에 드리고 나서 기회가 두 번이나 와졌죠. 네, 이런 것처럼 완벽하게 분석을 하고 누구보다 발빠른 정보력으로 진입을 한다라고 하면 안전하게 <clears throat> 리스크가 제로인 상태에서 주가를 내 계좌를 끌어올릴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부분들 고민되시는 부분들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 장교수가 고민 해결해 드릴 거예요. 제 영상 하단에 제목 터치하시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두 번째, 첫 번째 링크 터치하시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세팅이 들어갑니다. 여기에다가 고민되는 부분 설문조사를 해주시면 제가 해결을 해드릴 거예요. 첫 번째 링크 터치하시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어, 고민 해결할 수 있는 고민되는 부분들 선택해 주시고, 보유 종목 상담 시 종목명이랑 매수가 비중으로 해서 순차적으로 써주시면 되세요. 그럼 거기에 맞춰가지고 개개인별로 평단가가 다 다르니까 이 제주 반도체를 대부분 물타기를 하도 많이 해서 내 총 시드머니를 몽땅 다 여기에다가 넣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런 부분 고민 해드리, 해결해드리고 어떤 식으로 다시 내 계좌를 복구할 수 있는 건지 그것부터 먼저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초 안 걸려요. 그쵸? 제목 터치, 첫 번째 링크 고민 터치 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것만 작성해 주시면 제가 요거 답변을 다 하나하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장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 전환방에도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장교수 무료, 어쨌든 무조건 백 퍼센트 공짜 무료라는 거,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도 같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일단 먼저 제목 아래 더보기 터치하시고 첫 번째 링크 터치하시면서 계속해서 제주반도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해외 국내 할 거 없이 싹 다 흔들렸죠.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상태에서 진짜 많이 하락이 들어갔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우리는 어떤 식으로 들어가야 되는 건지, 어떻게 회복을 해야 되는 건지 진짜 중요하다. 특히나 관세를 매긴다라는 부분까지 현재 트럼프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모든 수입차에 내달 이일부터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매긴다라고 합니다. 모든 수입차. 네, 한국에도 타격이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지금 시작으로 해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국은 작년 자동차 대해서 오십조 원 이상이 돼서 비상입니다. 그래서 현대기아차도 빠지고 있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 제주반도체 당연히 같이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 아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장이 회복되고 섹터가 다시 복귀가 들어간다라고 하면 지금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유리기판, 그리고 또 뭡니까? 반도체 저전력 엘피디디알, 그리고 우리 여기 섹터에도 한 가지가 나와 있었죠. 섹터를 놓고 봤을 때 한 가지를 짚어드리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디램 가격이 지금 나와 있잖아요. 디램 가격이 되게 많이 오를 거예요.
섹터의 중심에 딱 서 있, 기술주 섹터의 중심에 딱 서 수 있었다는 건 요거랑 요거 보시면 되는 거예요. 요거 디디알 파이브, 그쵸? 엘피디디알 파이브랑 디램 가격에 대해서 지금 여기 섹터 자체에서도 물론 밀려가지고 하방으로 내려간 이유는 현재 에이치엘비랑 지금 이재명이랑 우크라이나 재건 쪽으로 좀 많이 들어가 있는 부분인 거고, 추가적으로 우리나라 산불 관련해가지고 안전 센서라든지 이런 부분이 갑자기 붙어나서 올라오는 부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 장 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 전환방뿐만 아니라 제가 리스크 영 퍼센트 도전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바로 시초가 집중 단타방입니다. 이 시초가 집중 단타방에서는 무슨 일을 하느냐라고 생각을 하시면 제가 리스크 저뿐만 아니라 여기 방에 들어와 계신 모든 분이 리스크 영 퍼센트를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요거를 달성하는 게 제 목표예요. 이거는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 들어와서 리스크 영 퍼센트 지금까지는 일단은 성공 중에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겨우 삼월 달이고 아직 시간이 많다라는 거 여러분들께서 좀 많이 도와주셔야 되세요. 딱 규칙이 있어요. 이 여기 보시면 제가 맨날 써놓는 거, 절대로 욕심내지 마셔라. 공포에 사고 탐욕에 팔면 누구보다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자, 단타입니다. 단타는 단타로 끝내야지만 더 간곡하게 여기 두 손 꼭 모아가지고 <laughs> 해드렸죠. 정확한 종목명 확인하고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 원래는 이 시초가라는 이유가 이름이 뭐냐라고 하면 무조건 시초가 매수거든요. 무조건 시초가 매수인데 제가 정확한 매수가, 안전 구간에 있는 매수가, 이 매수가가 벗어난다라고 하면 매수하지 마세요. 올라가던 떨어지던 매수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안전 구간을 마련해드리고 목표가, 이 목표가가 뭐 돌파를 하더라도 좀 더 기다리지 마시고 그냥 바로 파세요. 그러면은 진짜 안전하게 수익 낼 수 있고, 오늘은 좀 수익 크게 가져갔습니다. 자, 에스와이 스틸텍 십일 퍼센트 좋습니다. <laughs> 네. 대상홀딩스 십사 퍼센트. 네, 아주 좋죠. 제 목표는 최소 삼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 퍼센트를 가져가자라는 목표고, 제가 여의도밥만 십칠 년을 먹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만큼 확실한 정보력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보통 주식을 할 때는 뭐부터 봐야 된다? 거래량부터 봐야 되죠. 거래량을 봤을 때 과연 이게 속임수의 거래량인지 확실하게 정답이 있는 거래량인 건지 파악하기 위해서는 뭐다? 정보력입니다. 정보만 있으면은 그 정보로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요 안에서만 놀 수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누구보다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죠. 안전하게. 잠깐 볼까요? 에스와이 스틸텍이 어떤 회사인지 제가 여러분들께 브리핑 해드렸는데, 아, 이 스틸텍.
여기 있습니다. 자, 보세요. 그쵸? 윗꼬리를 달았죠. 분봉으로 놓고 보겠습니다. 자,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자, 지금 현재 지금 여기 처음에 시작했을 때 빠졌어요. 개파락으로 시작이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떨어지면서 시작이 들어갔는데 매수세가 몰리면서 이때가 몇 시입니까? 아홉 시예요. 그쵸? 쭉 올라가서 여기까지 먹었죠. 자, 그러시면 여기서 끝내고 물론 내가 더 올라갔죠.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보다 몇십 원 더 올라갔습니다. 제가 얼마 말씀드렸냐면 여기 써있죠? 육천백오십 원 말씀드렸어요. 정확하게 이백 원 더 올라갔네요. 근데 이 시간은 어떻게 할 건데요? 그쵸? 제가 여기에서 이제 매도 사인이 끝나고 열 시 전에 매도 사인이 끝나고 여기서 쭉 내려갔다가 하루 종일 그냥 애걸복걸 하실 겁니까? 그 이백 원 크죠. 물론 큽니다. 크지만 그렇지만 여러분 안전이 최우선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 이 에스와이 스틸텍이 저거 거래량이 몰리고, 자, 일봉으로 놓고 볼게요. 왜 드렸는지 거래량이 시간 내에서 몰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차트를 놓고 봤을 때 끼가 보인다. 예, 정확하게 반복적인 패턴에서 여기에서 들어갈 수 있는 끼, 그쵸? 자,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는 이 차트의 변동성의 끼, 그쵸? 자, 여기에서 들어가고 여기에서 들어가고 지금 정확하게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하방으로 쭉 내리꽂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래량 없이 여기랑 다르죠. 그쵸? 여기랑 또 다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가능성에 포착이 들어가고 에스와이 스틸에 대한 완벽한 분석이 끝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진입을 해드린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입니다. 오늘 테마가 어디에 쏠렸죠? 우크라이나 재건이라는 거죠. 여러분 딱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중심적으로 봐야 되는 거, 정보력은 누구보다 빠르게, 제가 원래는 하루 전날 종목을 오픈을 해드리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일단 먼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적게 수익 보고 꾸준하게 가져간다고 하면 복리식, 주식은 복리식이라는 거 알잖아요. 제가 이따가 말씀해 드릴 건데 영상 하단에 이번에 진짜 완벽한 기획안이 들어와 있고 제 영상 하나도 스킵하지 마시고 쭉 시청해 주시면 충분히 도움 되실 거니까 마음에 드시면은 좋아요. 그리고 우리 제주반도체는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재료 숨어 있는 거 아시잖아요. 디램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죠? 그리고 유리기판이 올라가고, 그리고 또 뭐라고요? 엠엘비라든지 반도체 관련해서 같이 올라가면 제주반도체는 제주반도체만 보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에서 중심에 서가지고 우뚝 설 수 있는 방법은 단 한 가지다. 정보력으로 빠르게, 그리고 대응할 수 있는 기술적인 분석까지 같이 더해지면서 현재 매물대가 만 팔천 원에 갇혀 있는 부분에서 여러분들 탈출할 수 있는 완벽한 저항선과 지지선에 대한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되고, 지금 육십일 선이 딱 맞물려져 있는 게 만 사천 원이에요. 제가 여기 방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장교수의 계좌 복구 수익 전환 방에서도 여기 제주반도체 쓰면 주력인 만큼 진짜 많이 말씀해 드렸어요. 일 년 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이 팹리스 반도체에 대해서 올해, 오늘은 무리할 필요가 없다라는 식으로까지 제주반도체, 자, 여기까지 말씀드렸죠. 정확하게 말씀드렸어요. 맨날 맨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좀 믿고 믿져야 본전입니다. 일단 먼저 관망해 보세요. 제 영상 하단에 제목 더보기 터치하시고 두 번째 링크, 나는 고민 종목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 두 번째 링크 터치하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전화번호랑 정보라고 세팅되거든요. 전송 버튼만 누르세요. 그러면 장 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 전환방 들어오시고 정보 싹싹 받아가면서 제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안전하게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게끔 해드리면서 이번에 새로운 섹터가 반짝하고 나왔죠. 그 새로운 섹터에 대해서 에이아이 의료 쪽이 섹터가 잠깐 반짝하고 나온 거 직접 눈으로 보셨을 거예요. 이번에 진짜 큽니다. 올 하반기에 대해서 피날레를 장식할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 전부터 제가 워낙에 이 반도체 쪽이랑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장 상황이랑 상관없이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합니다. 정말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무래도 관심 있거나 좋아하는 게 과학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들 체크를 해가시고 있는 부분인 거고요. 혹시 그 와이티엔 뉴스 보셨나요? 에이아이 그 의료기구? 이 말도 안 되는 게 나왔어요, 여러분. 이 말도 안 되는 게 나왔는데 이거 이번에 체크가 들어갔어요. 이거는 조금 시간이 어, 단기 수익이 아니라 음, 좀 한 달, 두 달 정도? 두 달 정도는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제가 받은 자료를 제가 원래 십이월 달경에 그 자료를 받았거든요. 십이월 달경에 자료를 받았는데 며칠 전에 이 와이티엔 뉴스에서 나오더라고요. 사람이 이렇게 있습니다. 뇌사자예요. 그리고 이제 생명이 얼마 안 남은 온몸에 암이 퍼져 있는 환자예요. 시한부, 시한부 환자예요. 이 머리를 떼서 없애고 뇌사자니까 이 머리를 여기다가 옮겨 붙이는 거. 와, 그거 시뮬레이션 보고 그 제가 진짜 그 자료를 받아서 이 로봇주에 대해 로봇 에이아이 로봇주에 대해서, 왜냐면 이 목 사이사이에 있는 이 신경이라든지 이게 완벽하게 일치가 돼야지만 머리를 이식을 할 수가 있어요. 이식을. 이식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사람이 하기에는 굉장히 힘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봇 시스템으로 인해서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이번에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에 기-, 저희는 기대감만, 기대감만 먹고 나올 거예요. 왜냐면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미국에서 진행을 할 거다라고 발표는 했지만 반대, 반대 무리들이 엄청나요. 그리고 이게 시행되기까지는 뭐 십 년이 아니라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도 넘게 백 년도 걸릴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뭐 바로 기대감, 요것만 먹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지금은 종목 그 차트를 보면 이렇게 잔잔하게 깔려 있어요. 그래서 살짝 올라가고 있는 단계거든요. 여기에서 한 번 더 눌러지는 이때 우리가 매수가 들어갈 거고, 이거를 한 번 더 개발 발표라든지 그 추가적인 그 승인, 승인 그 요청건이라든지 공시가 뜨거나 이슈가 나오면은 팍 치고 올라갈 겁니다. 최소 못해도 이때 그 제주반도체의 그림이 나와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천 퍼센트 여러분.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제가 또 지웠네요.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바로 공일공 사이공칠에 일사칠일 에이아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자료랑 스케줄, 예상 수익률까지 다 그대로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요거 하나 약속 주셔야 돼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 늘 말씀드리는 내용이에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욕심 금지 아시겠죠? 이거는 완벽하게 정해진 스케줄대로 움직일 거고, 우리는 뭐만 먹는다? 기대감. 깔려있는 거래량에서 증폭되는 거래량으로 변경이 되면서 세력이 도입이 들어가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대해도 좋습니다. 예상 수익은 못해도 일 차적으로 낳고 봤을 때는 육십칠 퍼센트 이상 보고요. 두 달이 저-, 경과하고 지나가게 되면은 이 정도의 그림이 아니라 이렇게 치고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한 못해도 빠르면은 두 달, 늦어도 한 삼 점 오 개월? 오 개월에는 몽땅 다 집어넣으세요 라고 할 때는 여러분들 계좌가 보이십니까? 네, 가능합니다. 이번에 진짜 말도 안 되는 재료가 들어와가지고 이걸로 이제 국내장, 국내 주식으로 관련주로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들, 이 머리를 통째로 옮겨서 이식 수술을 한다는 거를 신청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도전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했는데 있었습니다. 이 이천십오 년도 사월 달에 이 러시아에 있는 이 사람 이름이 그 삼십 세 남성이거든요. 이 프랑켄슈타인 수술을 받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뇌사자나 사형수로부터 몸을 기부받아야 하고 약 칠백오십만 파운드, 한국 돈으로 그 당시 십 년 전입니다. 백이십팔억 원이 넘는 엄청난 수술 비용을 마련을 해야 하는 부분인 거고, 수술 비용 마련도 문제지만 의료계 부정적인 입장과 윤리 논쟁에 의해서 실제 수술이 진행되기 위해선 난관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발레리 스피리도노프라는 이 사람이 신청을 했어요. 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궁금하죠. 그래서 신청을 하고 성공률은 구십 퍼센트, 사상 첫, 이게 또 유월 달에 두 달 뒤에 또 계속 진행을 하겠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수술 논란에 대해서 계속 얘기가 나오는데 의료진이 이천십육 년도 일월 이십이일 날 원숭이 머리 이식 성공했다. 내년에는 사람 머리를 이식할 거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다 나왔던 내용들이에요. 그러나 실패를 했죠. 왜냐하면 이분, 이 사람이 그 사랑에 빠졌어요. <laughs> 사랑에 빠져서 결혼 후 아이를 낳자 이제 머리 이식하는 거를 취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무려, 어, 이게 이천십팔 년도에 취소를 했거든요. 취소를 하고 나서 또다시 이슈가 나옵니다. 에, 이, 이번에는 로봇이 에이아이입니다. 이 작년 팔월 달에 나온 뉴스이고, 어, 엊그저께 또 와이티엔에서 이 뉴스가 티비에서 나왔습니다. 자, 사람 머리를 떼서 통째로 이식하는 수술 개발 성공, 과학자들의 반응들, 논란들 굉장히 많이 이어지고 있는 부분인데, 암 환자 머리를 통째로 이식하는 로봇 수술 시연의 영상 공개가 됐습니다. 이게 그 이십사 년도 오월 달에 나온 뉴스인데 또 한 번 더 진행이 들어간다는 내용이신 거, 내용인 거죠. 자, 보면은 세계 최초 머리 이식 수술을 받게 됩니다라고 했는데 무산이 됐고, 지금 현재 다시 한 번 더 시행이 들어가는 거는 로봇이, 로봇이 이렇게 암 환자, 이거 한번 볼까요? 이 와이티엔에서 나왔던 뉴스인데요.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말기암 사지를 통째로 세계 최초로 통째 이식하는 시뮬레이션 성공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사람 머리를 통째로 떼어내서 다른 사람 몸에 이식하는 기술을 개발을 했다. 일전에는 뭐 골수라든지 뭐 신경이라 요런 거는 괜찮지만 골수라든지 혈관계통에 무리가 있었던 내용이거든요. 근데 이 의학계 지난 그 실시간으로 뉴욕 타임즈에서 어, 외신에 따르면은 brain bridge, 이 사지마비 등 질병이나 장애를 가진 환자의 머리를 뇌사 상태인 기증자의 몸에 그대로 이식하는 기술을 개발했다라고 그래프로 구성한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자, 이 내용 나오고 나서 저는 십이월 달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해 놓은 바로 꿈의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매일매일 수익을 내면서 목돈 만들기 가능합니다. 솔직히 하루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예, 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가져가기에는, 매일매일 가져가기에는 불가능하죠. 네, 소소하게 오 퍼센트, 이 점 팔 퍼센트, 영 점 구칠 퍼센트, 일 점 오오 퍼센트 매일 달성을 했습니다. 저번 달에 나온 이력입니다. 다 아시다시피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주식은 복리식이라는 거 너무 잘 아실 거예요. 하루에 최소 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달성하는 거. 물론 상한가 가는 종목도 있죠. 늘 말씀드렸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삼백육십오 일 전부 다 상한가 가지 않는 종목이 없는 날은 단 하루도 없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용해야 되는데 이 삼십 퍼센트를 목표를 해서 달려가는 게 아니에요. 미리미리 들어가서 하면 너무 좋겠죠? 그렇지만 단타, 저도 단타쟁이입니다. 단타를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좋아합니다. 네, 적게 먹고 쌓아서 계속해서 가져간다면 연간 수익이 이렇게 크게 이백 퍼센트 이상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백 퍼센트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제 영상 하단에 제목 더보기 링크 클릭하시면은 자동으로 문자 전송 나오세요. 아니면은 공일공 사이공칠 일사칠일 번호로 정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이 종목들 만들어 드릴 거고, 여기에서 예수금을 만들어서 어디다 쓸 거냐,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히든 종목 가져갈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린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보유 종목들 해결을 해야겠죠. 이 해결 방안을 찾아서 가져가시는 거고, 문자 보내는 거 전화번호 외워야 되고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 링크 하나 만들었어요. 링크 만들었으니까 제 영상 제목 터치하시고 하단에 파란색 링크 터치하시면 이렇게 제 영상 아래에 제목 터치, 파란색 링크 터치하시면 입장 링크 문자로 바로 전송이 됩니다. 여기에서 전송 버튼만 누르세요. 굉장히 쉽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 영상 하단에 제목 터치, 그리고 하단 링크 터치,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 입장 링크 터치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발송 버튼만 누르세요. 세팅 다 되니까요. 정보라고 써서 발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그리고 이 카카오톡 방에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수익을 내고 있는데, 장도수, 장교수, <laughs> 네, 수익 실현 목돈 만들기 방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수익 감사합니다. 이런 말 내용들 정말 쭉쭉 나와 있습니다. 예, 사진 잠깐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계속해서 여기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추가적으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같이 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에는 입장에 들어오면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지 이렇게 인증도 해주시고 즐겁게 행복하게 오늘은 또 어디 섹터가 가야 되는 건지, 이 트럼프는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 건지 계속 계속 전전긍긍하지 마시고 정확한 섹터와 정확한 종목들 잡아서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게끔 확실한 근거가 있는 정보들만 가지고 가는 거라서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고, 고정된 메시지 보시면은 제가 과거에 어떻게 수익을 내드렸는지 보이실 거예요.
예, 요렇게 해서 다들 가져가시면 되시겠습니다. 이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해 주시면 자동 신청 되시니까요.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다들 제 정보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텔레그램도 첫 번째 링크는 이제 문자 링크, 두 번째 링크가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예요. 그러니까 이 뉴스라든지 내가 꼭 좀 봐야 되는 거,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투자자들이라면 누구나 다 알아야 되는 부분들, 예, 신물 본다라고 생각하시고 들어오셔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텔레그램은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제 정보를 그냥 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인증해서 텔레그램방 입장 승인 해드릴 거예요. 자동으로 되니까. 이렇게 해서 저 장 교수랑 같이 연결돼서 이천이십오 년도 승승장구하면 될 거고요. 이번 연도에 정말 큰 종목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아시겠죠?